화동읍, 수동면, 조안면 뭐 요쪽에 아실로 한번 볼까요? 이쪽에 뭐 분양권 자체가 거의 없을 것으로 예상되거든요. 자, 우선 또 똑같이 아실로 들어가서 경기도 남양주시 평내 화도읍, 화도읍이 여기 뭐 지금 있는 거죠. 두산 위브 뭐 트레 어쩌고저쩌고 쭉 보면은, 자, 남양주시 화도읍 한번 볼까요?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남양주가 되게 잘 나갔는데 그래도 이 화도읍 쪽, 아무래도 화도읍 쪽은 피 천, 남양주에서 구리 붙어 있는 건 구리 쪽 인근에 있는 건 되게 높거든요. 뭐 피 오천, 피 천오백, 여기 보면은 일반 분양은 피 오백, 그리고 이것도 있네요. 남양주시 두산 트레지움 칠십사 제곱미터 조합원 아파트 같네요. 조합원 아파트인데 피 천, 천오백, 아까 뭐 피 사백짜리도 있고요. 여기가 입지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화도읍이라고 하니까 역시 뭐 산, 산이 굉장히 높은 산, 뭐 백마고지인가요? 천마산이 위에 있고요. 아무래도 여기는 좀, 어, 인기가 좀 떨어지겠네요. 저 여기 가보진 못했습니다. 솔직히 가보진 못했지만 여기 위치에 있다면은 뭐 여기 등고선 보이죠? 등고선 뭔가 엄청난 언덕일 것 같아요. 자, 거리뷰 한번 볼까요? 크, 무슨 산 보이고요. 우선 여기 기름 뻥 뚫렸네요. 여기 아파트 두산 위브 여기 보이고, 어, 항공으로 보죠. 항공으로 우리 이 자리 같은데, 하, 멋있네요. 뭐, 뭐 전설의 고향이네요. 어, 야, 공기는 엄청나게 좋을 것 같은데, 뭐 요쪽 아래쪽으로 우리 앞 저기가 있는 것 같고, 지금 뭐 이, 이 인근인 것 같아요. 뭐 이쪽인 건 이건가? 아무튼 뭐 노루, 어, 멧돼지, 등산 코스, 유역, 진정한 숲세권이죠. 자, 여기, 여기. 그리고 뭐 이런데 화도읍에나 전매, 앞으로 전매 제한이 가능하지. 지금 남양주에서 분양하는 거는 뭐 평내, 별내, 진접, 가운동, 호평 등에 있지, 이렇게 화도읍이나 여기서 말하는 수동면, 뭐 조안면 이런 데는 시골이라서 자연보호권역이라서 거의 부장을 안 할 것 같고요.
용인에서도 김량동, 역북, 역북동은 여기 있는 저긴데, 시청 인근인데, 마평동 뭐 요 인근인데, 용인도 한번 분양 한번 보죠. 아, 근데 용인은 또 이게 구가 나눠지는데 아마 처인구 쪽에서 다 있을 것 같아요. 처인구 쪽. 왜냐면 수지 쪽은 거의 뭐 자연보호구역이 없고 처인구 쪽일 것 같아요. 처인구 쪽에는 분양을 하나도 안 했어요. 이쪽은. 어, 남양주시 구 호선 확정되나요? 아까 뉴스를 보니까 뭐 왕숙지구 구 호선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거는 뭐 모르겠어요. 대봐야지 하는 거고, 이쪽 용인에서는 대부분 이동들이 무슨 동이냐면 저기 동일 거예요. 용인시 처인구 쪽일 텐데, 여기도 딱 보면은 여기 보면 고림, 김량, 남동, 뭐 마평, 모현, 백암 이렇게 써 있잖아요. 여기 역북, 여기 다 써 있는 데가 뭐다? 어, 여기 김량, 남동, 역북, 삼가동, 여기가 대부분 어, 처인구인데, 사실 처인구에 음, 남사 쪽에 뭐 한숲시티도 있고 한데 처인구 쪽은 좀 인기가 좀 떨어진다는 건 사실이고요. 거기서 분양도 많이 안 하고, 용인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지역이 그 수지구, 그 다음 뭐 기흥구 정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역북동에 있는 역북 택지지구도 있긴 있는데 어, 최근에 역북 쪽에서 분양한 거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분양이 많지 않다. 그리고 가평군, 가평군도 그냥 쓱 한번 보죠. 원삼면 하이닉스 있어요. 그쵸? 근데 하이닉스가 몇 년 걸릴지 솔직히 모르겠네. 우리 김학만님 말씀처럼 그래서 그쪽에 막 뭐 땅이 비싸졌다, 땅을 사야 된다, 그 원삼면 쪽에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우선 가평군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파트가 있나? 경기도 분양권이 있을까요? 하나 있네요. 하나. 가평 코아루. 경기도 가평, 가평읍에 어떻게 보면 읍내에 있어요. 읍내에 있는데 가평 코아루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평군. 자, 여기서 퀴즈. P가 얼마일까요? 어. 자, 나도 답을 모르고 여기 계신 분들도 답을 몰라. 그러니까 예상 P 한번 적어봐요. 나는 가평 코아루 뭐 제일 비싼, 그냥 제일 호가 써봐요. 호가. 나는 가평 코아루 호가 뭐 칠천 본다. 어. 김학만님 오백, 호가, 호가 오백, 럭키님 삼천오백, 천오백, 어, 지금 천오백, 호가 천오백에서 최고 삼천까지. 럭키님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 아니야? 천, 천오백, <laughs> 마피 오백, 아, 호가 쓰라고, 호가 천오백. 제일 많은 게 천오백, 천, 그리고 어, 오백. 자, 가평군 가평 읍내에 있는 어, 코아루. 아하, 매물이 없네. <laughs> 이건 뭐죠? 아니, 답이 없어. 이게 왜 없는지 모르겠는데 우선 네이버에 다 틀렸어요. <laughs> 어, 여기 계신 분들 다 틀렸다. 오케이. 저도 엄청 궁금한데 어, 매물이 하나도 없네요. 자, 읍내 한번 볼까요, 우리? 아, 반전이죠? 자, 읍내 우리 항공기 타고 한번 봅시다. 아, 여기는 또 군사시설이라고 항공뷰 지원을 안 하네. 항공뷰가 안 뜨는데요. 거리뷰로 한번 볼게요. 거리뷰로. 이렇게 산을 댕강 깎아서 짓는데요. 그리고 거의 뭐 도로 붙어 있고, 자, 주변에 한번 보는 거예요. 자, 이거 뭐야? 뚝배기, 짬뽕 패밀리. 근데 이거 장사하나? 우선 아파트 단지가 여기고, 요 주변은 사실 뭐 없어요. 없어. 여기도 약간 어찌 자연, 뭐 여기를 비하는 게 아니고 자연보호 권역이라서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붙어 있어요. 가평 초등학교.